반갑습니다. 우리 말씀 찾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2절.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2절입니다. 찾았을까요? 한 목소리로 크게 읽습니다. 시작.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왔어요. 지난주에는 사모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말씀 주셨어요? 제목이 뭐였어요? 낮아지심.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다 했어요? 높이셨다 하셨죠. 그래서 오늘 제목이 높아지심이에요. 높아지심. 오늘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높아지심. 자, 그래서 1번 예수님은 높아지셨어요. 여러분, 모든 사람은 죄인이에요. 그렇죠? 모든 사람. 그러면 나는요? 나도 죄인이죠. 나도 죄인이에요. 내가 죄를 짓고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 그곳까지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오신 거죠. 그 죄를 짓고 하나님 떠나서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지옥 가야 될 나를 뭐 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죠? 원래 예수님의 자리가 어디예요? 하나님 우편 맞아요. 영광스러운 자리라고 얘기하지요. 영광스러운 자리. 다른 말로 하나님의 어디예요? 우편에.
원래 예수님의 자리는 하나님 우편이에요. 영광스러운 자리, 그 하늘나라란 말이죠. 그런데 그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천하고 천한 이 땅에 어떤 모습으로 오신 거예요? 어떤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 현세야, 지금부터 눈 감으면 안 돼. 지금부터 시작한 지 이제 3분 지났어. 안 돼. 물 먹고 오든지 눈을 뜨든지 선생님 옆에서 주물러 주든지 무슨 수를 좀 내세요. 뒤에 문 좀 닫아주세요. 에어컨 틀어놨는데 바람이 다 나가니까. 정신 차리세요, 현세야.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래요? 성육신. 잠깐만요. 잘못 적었어요? 위로 올려야 돼요. <laughs> 성육신. 그리고 그 예수님이 뭘 지셨나요? 십자가를 지셨죠. 이 십자가는 내가 지어야 될 십자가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 대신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어디까지 들어갔죠? 무덤까지. 예수님이 정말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신, 더 이상 낮아질 때가 없는 거예요. 거기까지 예수님이 낮아지신 거예요. 왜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왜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낮아지신 거예요. 원래 예수님은 여기 이 자리에 계시면 돼요. 그냥 영광스러운 자리에 계시면 돼요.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 돼요. 그런데 왜 이렇게 낮아지셔서 이 땅에 오셨냔 말이에요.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인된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오신 거지요. 진짜 우리가 죄인된 몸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고통받으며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천한 모습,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낮아지신 그 예수님을 누가 높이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높아지게 만드셨죠. 그래서 높아지심.
무덤에 들어가셨다가 예수님이 성경대로 3일 만에 어떻게 하셨어요? 다시 살아나셨죠. 그걸 뭐라 그래요? 부활이라 그래요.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성경대로 살아나셨죠. 하나님이란 증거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죽음을 이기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을 이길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만이 그 죽음을 이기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분이 부활하신 거예요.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죠. 그걸 뭐라고 그럴까요? 승천이라고 그래요. 승천. 승천하셔서 예수님의 원래 자리로 가셨어요. 그게 어디라고요? 하나님의 우편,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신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그 예수님이 이제는 어떻게 오시냐? 하늘로 올라가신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걸 뭐랄까요? 재림이라고 얘기해요. 재림. 재림주로 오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은 낮아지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이렇게 원래 자리로 높이신 거예요. 하나님의 낮아지시고 높아지심 누구 때문에요? 나 때문에. 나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재림주로 오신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는 그냥 오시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오시느냐? 심판주로 오신대요. 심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는 천국과 지옥 갈 사람들을 나누어서 실제 천국으로 지옥으로 이렇게 옮기실 거예요. 예수님 그때는 그대로 이 땅에 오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그냥 오시는 게 아니에요. 그럼 예수님이 그때 재림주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을 안 믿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오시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 성경에도 보면 나와 있거든. 사도신경 한번 펼쳐보세요. 오늘 아침에 여러분 사도신경 암송했죠? 신앙 고백을 했죠? 여러분, 사도신경이 왜 신앙 고백이고 믿음의 고백이라 말을 하느냐면 신앙 고백 자체가 뭐냐 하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그 고백이거든요. 그리고 뭐가 있느냐? 그 예수님의 낮아지심, 예수님의 높아지심이 사도신경 속에 있어요.
보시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사오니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이게 뭐지요? 성육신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십자가 나왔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뭐예요? 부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에 오르사 승천을 얘기하세요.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보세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니까요. 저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이게 뭐예요? 재림이에요. 다시 오신단 말이에요. 이 땅에. 심판주로 오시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밑에 보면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게 바로 사도신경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냥 잠이 오는 눈으로 슬쩍 이렇게 그냥 사도신경을 대충대충 암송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게 나의 고백이 돼야 되잖아요. 예수님의 그 높아지심, 예수님의 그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이 나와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이걸 고백하는 게 신앙 고백이라고요. 사도신경이라고요, 여러분. 그냥 여러분 외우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니겠지요. 진짜 믿음으로 고백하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재림주로 오시는데 그때는 이 땅이에요. 이 땅 지구가 사라진대요. 다 사라진대요. 뭐 자동차도 사라지고요. 사람도 다 사라지고요. 이 땅에 있는 모든 물건들, 좋은 것들 다 사라진대요. 그때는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하신다? 심판하셔서 천국과 지옥으로 딱 옮겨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날을 기다리며 우리는 예수님 믿어야 되겠지요. 그렇지요? 그러면 예수님이 언제 재림주로 오실까요? 지금 2025년도잖아요. 언제쯤 오실까요? 한 2030년도쯤 되면 오실까요? 아니면 내일이라도 오실까요? 내일이라도 왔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laughs> 마음이 났어요. 어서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런데 성경에는 뭐라고 돼 있느냐? 도둑같이 오신대요. 예수님이. 여러분 도둑이 소리 내고 와요? 소리 없이 와요? 소리 없이. 예수님이 도둑질하러 온다 이 말이 아니고 도둑처럼 소리 소문 없이 아무도 모르게 온다 이 말이에요. 근데 왜 옛날에 그런 사건이 있었잖아요. 예수님 재림한다고 그 1900 몇 년도 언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1999년도인가 몇 년도인가 하여튼간 있었잖아요. 예수님 재림한다고 다 뭐 10월 며칠 날요? 10월 18일 온다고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성경에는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예수님 다시 재림한다 이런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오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지 몇 월 며칠 언제 오시겠다 이런 말씀 하신 적이 없어요. 예수님 오실 날은 아무도 몰라요. 목사님도 몰라요. 목사님 묻지 마세요. 몰라요. 성경에 안 나왔기 때문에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 가기 때문에 여러분 그때까지 어떻게 해야 돼요? 깨어서 기도하고 우리는, 그죠? 예배하고 전도하고 하나님 주신 삶을 살고 깨어 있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선데이 크리스천으로 들어봤습니까? 선데이 크리스천 들어봤어요? 크리스찬 이게 뭐 하는 사람들일까요? 어? 맞아요. 선데이 일요일이죠. 그러니까 일요일만 주일에만 그리스도인 노릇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주일만 교회 성도야. 평일날은 아예 불신자처럼 사는 거예요. 뭐 세상 즐길 거 다 즐기고 쾌락 뭐 재밌는 거 다 즐기다가 주일만 거룩하게 딱 앉아 있는 거예요. 그 Sunday Christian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여러분 그 초대교회 여러분 알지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땠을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오늘 밤이라도 아니면 내일이라도 당장 예수님이 오실 거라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하루하루를 그냥 보낸 게 아니에요. 늘 깨어서 기도하고 또 예배 성공하기 위해서 진짜 죽음을 각오하고 예배 드리고. 사도행전 2장 읽어보면 오로지 이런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 오로지 기도하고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가르치고 또 전도하는 것을 죽음이 찾아와도 전도할 만큼, 그게 순교를 각오할 만큼 전도도 하고 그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분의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뭐 이제 예수님 믿었는데 뭐 예수님 오시면 나 천국 갈 건데 뭐 그런 식으로 믿는 게 아니라 진짜 매일 크리스찬, 그죠? 하루하루를 진짜 오늘 당장 예수님 오실 수도 있다. 성경에 마라나타, 그죠? 예수님, 주 예수님 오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오실 날을 우리가 소망을 하면서 그렇게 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주일날에 여러분 그냥 온 거 아니잖아요. 예배 정말 생명 걸고 예배에 와서 은혜 받으려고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제 생명 걸고 전도도 하고 깨어서 기도도 하고 진짜 하나님이 주신 그 우리 삶을 구분해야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선데이 크리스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매일 크리스찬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2번 보세요. 2번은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나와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낮아지심. 예수님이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죽으시고 무덤까지 가셨다가 어떻게 해요? 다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우편에 앉으셔서 재림주로 오시는 그 높아지심까지 예수님이 왜 이런 거를 감당하셨어야 했을까요? 결국 누구 때문에? 나 때문이거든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낮아지시고 또 높아지시고 그 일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누구의 사랑이냐? 예수님이 나를 향한 사랑의 표현이에요. 예수님의 생명까지 들여서 그 고통과 아픔과 모든 것을 다 이기시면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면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 예수님을 여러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 이름을 이제는 어떻게 하느냐? 우린 찬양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는 뭐 한다고요? 찬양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이 그냥 이름이 아니잖아요. 오늘 말씀에 한번 보세요. 에베소서 2장을 보시면 20절에 보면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21절 보니까 뭐로 돼 있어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모든 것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예수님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 세상, 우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이 세상뿐만이 아니라 오는 세상, 예수님이 재림주로 오시는 그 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보세요. 어떤 이름, 이 세상의 이름, 또 예수님 재림주로 오실 그 다른 세상, 왜 새 땅, 새 하늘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렇죠? 새 하늘, 새 땅. 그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신 이름이 누구다? 예수님의 이름이란 말이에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그렇죠? 그 이름이란 말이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그 이름, 그 이름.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예수님의 이름을 어떻게 해야 돼요? 높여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 이름 찬양하세요. 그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이 땅에 예수님 이름 위에 높은 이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예수님 이름을 어떻게 한다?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우리는 뭐한다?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찬양하셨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 찬양하셨어요? 어떤 마음으로? 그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그 마음으로 두 손 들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죠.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겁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다시 오실 재림주 그 예수님을 우리는 찬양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 예수님을 우리는 전 세계 열방 80억 인구 그 가운데에 이 예수님의 이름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예수님의 이름을 높인다는 말은 그 예수님의 이름을 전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들이 정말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낮아지고 높아지시고 재림주로 오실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찬양하고 예수님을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일학교 예배는 누구 예배입니까? 교사 예배입니다. 우리 교사 예배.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하실 것 있지요. 우리 선생님들 대답 한번 해보세요. 세 가지 뭐 해야 됩니까? 아멘 잘하시면 돼요. 또 대답 잘하시면 돼요. 또요. 맞아요. 큰 소리로 반응하시면 돼요. 그게 우리 선생님 하실 일이에요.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은 아, 내 예배가 아닌구나. <laughs> 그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당연히 여러분 예배예요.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 근데 우리 선생님도 이게 학생들만의 예배가 아니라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선데이 크리스찬이 아니 무슨 크리스찬? 매일 크리스찬. 매일. 여러분 매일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매일. 그래서 여러분은 세상적인 즐거운 쾌락 이제 그것만 즐기는 게 아니지요. 그거 즐기고 평일 동안 계속 즐기다가 주일만 예배 딱 드리는 그런 성도가 아니지요. 그렇죠? 왜요? 여러분들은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도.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예배 생명 걸고 전도하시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실 일이에요. 여러분 조금 있으면 우리가 벌써 이거예요. 여러분. 여름 성경학교 벌써 이 시간이 돌아왔어요. 언제 할까요? 그거 얘기하려고요. 아, 우리 유진이가 성격이 급해요. 지금 우리 국장님과 함께 모여서 이거를 의논을 하려고 해요. 의논? 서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언제쯤 여름성경학교 하면 좋겠습니까? 하는 거. 서로 물어보고 서로 질문하고 서로 얘기하고 의견을 내서 어느 날짜에 합시다! 딱 이렇게 정하려고요. 알겠지요? 그래서 우리 국장님과 우리 목사님과 모여서 이거를 한번 의견을 나눌 거예요. 날짜는 아직 정하질 않았어요. 그런데 7월 말쯤 될 것 같아요. 우리 항상 7월 말쯤 해왔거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할 일은 뭐냐 하면 기도하면서 여름 성경학교에 초청할 사람 있지요. 지금부터 기도 담는 거예요. 알겠지요? 사모님은 그런 생각 해봤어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 날짜가 정해지면 우리 초등부는 초청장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목장 모임 시간에 왜 만들면 안 돼? <laughs> 초청장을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죠. 근데 이번에 만들어 볼까 싶어요. 그래서 맛있는 밥도 먹지만 그 시간에 초청할 사람 누군지를 정해서 뭐 한 사람 초청할 것 같으면 한 장 만들고 두 사람 초청할 것 같으면 두 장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내가 손수 만들어서 거기에 조금 사탕도 준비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 여름 성경학교 해. 그때 너도 초청하고 싶어. 초청장을 사모님 전달해주고 싶어요. 그냥 와 이렇게 하는 것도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모님 기도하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초등부는 지금부터 그렇게 준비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름 성경학교 날짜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여서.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기도 담으세요. 알겠지요? 미션 실천합시다. 여러분 미션은 말로만 끝내면 안 되죠. 뭐 해야 돼요? 실천을 해야 돼요. 그게 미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물 노트에 이 미션이 적혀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대로. 적혀 있을까요? 매주마다. 여러분 미션을 잘 적어 놓으세요. 그리고 보면서 이번 주에 내가 실제로 행하는 거, 몸으로 실제로 실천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실천을 해볼까? 실천을 했나 안 했나 확인을 해보세요. 52주가 지난 이후에 내가 어떻게 미션을 실천하면서 변이 있는지를 여러분 확인해 보시라고요. 실천 안 하면 안 변했겠죠? 그죠? 자, 첫 번째 전도일지 기록합시다. 반별로 전도 대상자. 반별로 어떤 대상자? 전도 대상자. 여러분 지금부터 여름 성경학교 초청할 사람 이름 올려놓고 같이 구원에게 한번 그려보세요.
뭘 붙잡고요? 언약 붙잡고요. 히브리서 12장 1절 말씀을 딱 붙잡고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의 믿음이 나중에는 실제로 그 친구들을 초청하는 것까지 되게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믿음으로 구원의 길을 그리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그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그린 구원의 길을 가지고 이 시간에 발표를 하는 거예요. 유준아, 준비를 해야 돼. 네가 나올 차례야. 전도일지 발표하겠습니다. 배유준 나오세요. 다음 주에는 오윤석 준비해 주세요. 빨리 나오세요.
일시 2025년 6월 14일 장소집 대산자 양자 1학년 3반 전체. 하나님, 나를 능동초등학교에 복음화할 선교사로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능동초 1학년 3반 전체가 나를 통해 복음 듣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박수 크게 주세요. 아, 유준 욕심도 많아요. 전체 복음 전하고 싶대요. 우와. 근데 그 중에 이날 초청할 친구 이름을 딱 적어보세요. 유준아. 알겠지요? 그렇게 해서 구원의 길 한번 그려보세요. 알겠죠? 자, 두 번째예요. 성경 읽기 여러분 도전하고 있지요? 도전하고 있습니까? 도전합시다. 또 세 번째입니다. 자, 오늘 요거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전하기. 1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낮아지시고 높아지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전해요. 두 번째, 매일 크리스찬으로 살아가요. 이번 주에 우리 실천해 봅시다. 네 번째, 이달 반 선정하겠습니다. 7월 6일입니다. 벌써 오늘 6월 둘째 주지요. 다음 주 셋째 주예요. 와, 그러고 나면 또 6월 다 가요. 그치요? 그러고 나면 또 반별, 또 이거 해요. 그러고 나면 또 여름 성경학교예요. 그거 하면, 그 전에 여러분 시험 있지요? <laughs> 시험 끝나고, 미안한 말이지만 시험 치고, 그러면 또 방학이잖아요. 그쵸? 그러다가 어물쩌물하면 또 방학 끝나요. 그럼 또 2학기가 시작되지요. 금방이에요, 1년이. 그래서 여러분 이 속에서 정말 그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높아지심, 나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이 1년이 지난 후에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걸 또 포럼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 승리하는 우리 주일학교 학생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을 보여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그 높아지심처럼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지고 천국을 소망하며 재림주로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전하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